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일모터스 윤상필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X5 두 대 준비했습니다. 사십 디 모델 그리고 M 오십 D 모델 순차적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녀석은요, F바디 엑스드라이브 사십 디 모델입니다. 이천십육 년형의 주행거리 십삼만 팔천, 단순교환은 세 군데 있습니다. 성능점검 기록부 참고해 주시고요. 세부 상태 all 양호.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삼천구백구십만 원, 동급의 최저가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면부 살펴보겠습니다. Kidney 그릴, 콩팥 그릴이라고 하죠. 자, 그리고 전면부 상태 체크해 주시고요. 휠 확인하겠습니다. 휠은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휠 컨디션 A급이죠. 아주 상태 좋다. 좋아요. 타이어 상태, 타이어는 사십 퍼센트. 자, 측면부 여기 엑스드라이브 사십 디라고 되어 있죠. 썬팅 상태나 이런 것들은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어 휠 상태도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요. 어, 근데 여기 큰 흠집이 있네요. 네, 여기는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뒷타이어는 거의 없네요. 뒷타이어는 이십 퍼센트. 그렇지만 외관 상태나 이런 것들 아주 깔끔하죠. 자, 전동 트렁크로 개방을 하고요. 자, 실내 내장재 컨디션 아주 깔끔하죠. 그리고 지금 쇼바가 달려 있어서 수납하실 때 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고, 네, 기본적인 공구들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닫고, 그리고 나눠져 있는 게 참 좋아요. 차박할 때도 이 밑에 부분 때문에 발을 넓게 뻗으실 수 있거든요. 자, 측면부 확인해 주시고요. 자, 조수석 리어 휠, 타이어 반대쪽과 동일 이십 퍼센트. 조수석 전면 휠도 어, 아까 그 한 군데 빼놓고는 휠 상태나 이런 것들은 아주 좋네요. 그리고 뒷타이어 사십 퍼센트. 자, 뒤쪽 도어 트림 확인하고 계십니다. 가운데 이렇게 우드가 들어가 있는데 질감까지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트림 상태 깨끗하고요. 이 열 컨디션 말할 것도 없습니다. 아주 깔끔하고 밑에 코일 매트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 송풍구나 공조기 버튼 이렇게 간단하게 조작하실 수 있고, 밑에 십이 볼트 시거잭 확인되네요. 천정은 블랙으로 되어 있어요. 내장재 컨디션, 천정 컨디션 아주 좋다. 그리고 앞문, 네, 앞문 확인하고 계시고, 이쪽에도 서브 스피커가 들어가 있고요. 사운드 시스템은 하만카돈이네요. 그리고 이쪽에 넘어와 보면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확인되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양호하죠. 조수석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조수석도 양호. Paddle shift 보이고요. 핸들 리모컨, 요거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오디오, 블루투스 관련 버튼이죠. 네, 전조등, 라이트, 안개등 조작 버튼, 계기판 밝기 조절, 그리고 전동 핸들, 핸들 열선, 그리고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하이패스는 따로 달아두셨어요. 수입차는 하이패스 지원이 안 되죠. 멀티미디어 디스플레이 확인되시고요. 후진 한번 넣어 볼게요. 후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요. 가운데 비상등 버튼 보입니다. 그리고 에어컨 공조기 있고요. 오디오, 그리고 밑에 내려보면 시거잭 일 구와 재떨이, 컵홀더 이 구, 비엠더블유에서 계속 밀고 있는 전자 체인지 레버, 지금 국산들이 따라가고 있죠. 그리고 이쪽에 티씨에스, 스포츠 모드, 컴포트 모드, 모드 설정이죠. 센서 on off, around view, 언덕길 속도 제어 장치, 그리고 이쪽엔 디아이에스, 그리고 전자 parking, auto hold까지 보입니다. 옵션 좋네요. 옵션 아주 좋고, 썬루프가 이렇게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 있어서 개방감 자체가 엄청나게 좋죠. 네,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 차량이다. 자, 오늘 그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차량은 엑스파이브에서 최상위 버전이라고 봐야겠죠. X5 xDrive M 오십 D. 자, 이천십오 년 오월 등록의 십오 년 형식이고요. 주행거리가 좋습니다. 주행거리는 구만 삼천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의 all 양호 판정 나온 차량이고요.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오천사백구십, 마찬가지 동급의 최저가 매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전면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렸던 차량과 동일한데 밑에 저 그릴 부분이 조금 다르죠? 그 그릴 부분에 가운데 이렇게 줄이가 있고, 예, 일반은 그냥 통으로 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 앞에 휠 컨디션 어, very good, 일 등급이네요. 타이어 상태 이십 퍼센트. 자, 측면부 확인 쭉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는 미쉐린이 들어가 있네요. 자, 후미 쪽 리어 휠 상태 good. 자, 타이어 상태 이십 퍼센트. 자, 후면 확인하고 계십니다. 후면에 보면 xDrive M 오십 D 모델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오픈, 그리고 마찬가지겠죠? 열게 돼 있고요. 여기에도 마찬가지 쇼바가 들어있고 지급품들 이렇게 확인되네요. 이 매트 때문에 무거워서 힘을 못 버티고 다치네요. 자, 견인고리 보이고 뭐 그 외에 보관 중인 부속품들 들어있습니다. 자, 조수석 측면부 전체적으로 완전 무사고의 차량답게 잔기스나, 그리고 또 워낙에 고가의 차량이다 보니까 관리 상태나 이런 것들은 아주 좋네요. 그리고 필름, 어, 썬팅 필름은 반사 필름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뒷타이어 반대쪽과 동일하네요. 이십 퍼센트. 휠 상태 체크. 자, 그리고 조수석 앞바퀴 앞에 휠도 깨끗하고요. 앞 타이어는 마모가 거의 많이 돼서 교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내 한번 살펴볼게요. 자, 도어 트림부터 보시면 이 차는 내장재가 브라운이에요. 어우, 아주 깔끔하네요. 트림 상태 아주 깔끔. 그리고 베이지 컬러의, 어, 바닥 코일 매트 깔아 두셨고요. 시트 컨디션 기가 막힙니다. 자, 마찬가지로 요것도 에어컨 송풍구 조절 버튼 있고요. 밑에 시거잭 이 구, 네, 전면부 컨디션, 선루프 천정도 블랙. 자, 앞쪽도 trim 컨디션 아주 좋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일단 확인했고, 시트 컨디션 좋고, 계기판에 보면 X5 M50D 모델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 시동 걸겠습니다. 자, 주행거리는 구만 삼천구백오십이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주행거리 아주 좋죠. 자, steering wheel 상태 깨끗하고요. 이쪽에 보시면 라이트, 안개등 조절 버튼들, 계기판 밝기 조절, 그리고 전동 핸들, 핸들 열선, 마찬가지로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고, cruise control 모드, 그리고 오디오 관련 버튼들 보이고요. 선루프 작동 버튼, 그리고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center fascia 드라이브 넣었을 때 일단 전방 나와요. 근데 운행을 하면 또 around view가 작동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오디오 이렇게 확인되고, 자, 에어컨 공조기 있고요. 오디오, 그리고 재떨이, 시거잭, 컵홀더 이고, 마찬가지 change 레버. 그렇지만 여기에는 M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어요. M은 좀 달라요. 자, 이쪽에 보면 티씨에스 들어가 있고, 스포츠 comfort, 센서 on off, around view, 속도 제어 장치, 네, 전자 parking auto hold, 디아이에스 jog, 간단한 동전 수납 정도 할 수 있는 수납함 있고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X5 두 대 비슷한 연식의 차량을 소개시켜 드려봤어요. 마찬가지 둘 다 F바디고요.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이죠. 자, 사십 디 모델 동급의 최저가 M 오십 D 모델까지 두 대를 소개시켜 드려봤어요. 삼천구백구십, 오천사백구십 금액 비교해보시고 관심 있는 모델 문의 많이 주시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차량, 더 다양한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